저 하늘 문을 향해서 오늘도 내일도 달려가리라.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 따라서 돌아서지 않으리. 생명을 버려 날 구한 사랑에.
우리 인간은 참 그런 것 같습니다. 뭐냐면 아무리 과거에 나에게 잘해주었다 하더라도 지금 당장 나를 힘들게 하거나 지금 당장 나에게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는 그 좋았던 사건들과 그 좋았던 일들을 많이 잊어버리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우리가 지난주도 그렇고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듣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전도사님이 이야기했던 그 내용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430년간 이스라엘이 애굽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아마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 엄청나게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막 원망도 하기도 하면서 또 기도도 하기도 하면서 하나님 제발 우리를 살려주세요라는 그런 기도를 많이 했을 거예요. 근데 430년 동안 하나님이 잠잠하시다가 때가 되자 모세를 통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셨어요. 구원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홍해도 가르게 하시고 갈라서 또 애굽 백성들을, 애굽 군대들을 따돌리게 하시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 이제 우리는 살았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만 남은 거야 라고 생각을 아마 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어디를 갔어요? 바로 광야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뭐가 없어요? 사흘길을 가도 물이 없는 거예요. 그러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뭐예요? 주여 우리에게 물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했을 것 같아요. 뭐를 했을까요? 영우야, 뭐를 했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이크로 얘기해도 돼. 아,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영우가 텔레파시로 원망 불평을 했다라고 전도사님께 이야기를 했어요. 그쵸? 영우? 맞으면 끄덕끄덕 고개. 맞대, 맞대. 원망 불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한 나무를 물에 그 전에 물이 없었는데 물을 만나긴 했어. 근데 무슨 물을 만났어요? 그렇죠. 단물이 아니고 쓴물. 그때 얘기했죠. 막 흙탕물 같은 물. 그거를 이제 뭐 마셔야 되는데 마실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한 나무를 선택해서 그 나무를 딱 던졌을 때 그 쓴 물이 뭘로 변했다? 단물로 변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나님이 나타내셨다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어디로 인도하셨죠? 우리 저번에 퀴즈 정답이었죠. 엘림이라는 곳에 인도하셔서 샘이 터지고 그 다음에 나무가 우거지고 있는 그런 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후에 이제 진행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어때요? 지난주에 말씀하고 별반 다르지 않아. 뭔가 똑같은 말씀을 갖다 놨나? 라고 할 정도의 그런 비슷한 내용입니다. 왜 그렇죠? 이번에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사막을 지나다 보니까 이제 물은 뭐 어떻게 했다고 해. 근데 뭐가 없어요? 여러분, 점심 안 먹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점심 안 먹었다 나. 영우. 그래서 그 서연인가? 정은이? 왜 안 먹었어요? 점심. 나는 먹을 것이 없어서 못 먹었다. 우리 집은 어려서부터 가난해서 짜장면 사 먹을 돈도 없고 아무것도 사 먹을 수 없어서 못 먹었다. 손 들어보세요. 그럼 전도사님이 가서 사줄게. 아무도 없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나다 보니까 뭐가 없냐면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기 시작했어요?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불평을 하기 시작했냐? 아, 우리가 그래도 애굽에 있을 때는 몸은 힘들어도 고기도 먹고 떡도 먹고 배부르게 먹었는데 이 모세가 우리를 끌고 나와서 이 광야로 우리를 어떻게 하는도다? 굶어서 죽게 하는 것 같다라고 막 원망 불평 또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잘하는 거 세 가지 뭐라고 했죠? 원망, 불평, 교만. 그래서 세 가지가 뭐라고? 원불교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그런 불평 불만을 하는 겁니다. 아, 우리가 그래도 애굽에서는 고기도 먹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죠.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개구리 언제적 기억을 못한다고? 올챙이적 기억을 못한다고. 자기가 이제 자기네들이 이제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다 보니까 이제 그 옛날에 그 힘들었던 거를 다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또 불평 불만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어떻게까지 이야기를 하냐면 차라리 애굽에서 우리를 죽게 놔두지 왜 이곳에 오게 했냐라고 이런 불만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이렇게 말하고 불평 불만하는 이스라엘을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 같으면은 그냥 그 사막이니까 모래 폭풍을 그냥 이렇게 확 휩쓸어 가지고 그냥 다 파 묻었을 거야. 왜?
뭔가 진짜 막 한 대 막 때려주고 싶고 막 이렇잖아요. 그렇죠? 내가 너희에게 해준 게 얼만데, 내가 너희에게 베풀어준 그 사랑과 은혜가 얼만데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불평하고 불만하고 왜 우리에게 먹을 거 주지 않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전도사님 같을까요? 아니겠죠. 하나님은 전도사님과 같지 않더라고요. 네, 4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신다라고 약속을 했어요. 근데 그러면서 규칙을 하나 주셨는데 뭐냐면 5절에 보니까 여섯째 날에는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옛날에 그 창세기 말씀을 기억해 보면 하나님이 그때는 안식했다, 쉬셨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 했어요? 그 안식일을 지키라고 했어요. 그 의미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매일마다 내가 너희에게 양식을 줄 것인데 하루만 안 내릴 거야. 바로 그게 언제냐면 7일째 되는 날, 그 안식일 날. 그래서 그 전날에 두 배를 너희들은 거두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무엇을 먹이셨나 보니까 8절에 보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먹이셨대요. 아침에는 떡으로 먹이시고 저녁에는 고기를 먹게 해주셨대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옛날 속담에 이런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 옛날 속담에 그런 게 있잖아요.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밉기 때문에 진짜 떡을 하나 더 주신 건가? 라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거는 아니겠죠. 근데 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먹이셨을까요? 불평불만하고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순종하지 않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이런 사랑을 베풀고 이런 양식을 주신 것일까요? 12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원망하는 이스라엘을 쓸어버리시지 않으시고 벌하시지 않으시고 어떻게 하셨냐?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에게 양식을 주셔서 그들의 생명을 지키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sweet하고 달콤하다라는 것을 저는 여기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분이 하나님이시래요. 때로는 우리가 잘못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올바르게 살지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쓸모없게 생각해, 나는 너가 필요 없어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감싸주시고 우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신 분이 바로 누구다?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녁에 고기를 주셨다고 했어요. 저녁에 고기. 어떤 고기를 주셨을까요, 여러분?
메추라기란 고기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 이게 저녁에 주신 메뉴예요. 이제 아침 메뉴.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것이 앉아있대요. 작고 둥근 것이 아침에 막 이렇게 앉아있대요. 그냥 막 온 땅에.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거를 다시 주워다가 먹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게 처음 보는 거야. 너무 신기해. 이것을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보고 뭐라고 했냐면 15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래서 이 음식의 이름이 뭐가 됐냐면 바로 이것이 무엇이냐가 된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말로 말하면 이것이 무엇이냐. 그렇지만 이제 이스라엘 말로 이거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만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만나의 뜻은 뭐다? 이것이 무엇이냐, 도대체 이게 뭐냐가 바로 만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주셨냐? 아침에는 만나, 그 다음에 저녁에는 메추라기의 고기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이 광야에서 너희를 먹이고 보호하고 인도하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러분, 광야에 뭐가 있어요? 온통 흙밖, 모래밖에 없고 정말 물도 없고 건조하고 진짜 생명체라고는 살 수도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먹이시는데 아침에는 만나와 저녁에는 메추라기로 먹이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너희에게 양식으로 먹일 텐데 한 가지만 지켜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뭘 지켜라? 16절에 보니까 한 사람당 한 오멜씩만 가져가라. 그러니까 오멜은 양을 가리키는데 약 2리터 정도를 가리켜요. 그러니까 만나나 이런 것들을 가져가는데 얼마나? 오멜, 한 오멜만 가져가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식구가 4명이다. 그러면 4오멜만 가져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겁니다. 우리가 양식이 지금 우리나라에 뭐밖에 없냐면 샌드위치와 마이쭈밖에 없어. 더 가져가는 사람이 있어 없어? 나는 이걸로 성에 안 차. 나는 더 가져가야겠어. 샌드위치 2개 주세요. 하나를 안 받은 척하고 2개를 받아간다든가. 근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딱 정해진 양만 가져가라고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 뭐라고 이야기를 하셨냐면 너희들이 그 양식은 그날에 먹어야 돼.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내가 이걸 좀 아껴놨다가 다음날 먹어야지 라고 하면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그 뒤에 보니까 그 다음 날이 되면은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그래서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양식의 유통기한은 며칠? 하루. 여러분, 유통기한 지난 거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죠? 큰일 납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날의 양식만 먹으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지켰을까요? 안 지켰을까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아니 20절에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또 그 모습을 보고 모세와 하나님이 굉장히 화가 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의 그런 사랑을 경험하고도 또 어떻게 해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모습을 우리는 또 보게 됩니다. 그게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면서 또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양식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얻어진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가 잘해서 이 양식을 얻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거는 뭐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그냥 차라리 나를 죽여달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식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래, 내가 너희들에게 양식을 줄 테니까 한 가지만 지켜라. 그 양식, 그 일용할 양식 하루에 너희들 먹을 만큼만 가져가고 그 하루의 양식만 가지고 먹고 그 이후에 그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셨는데 그 명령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못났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짜 은혜도 모르고 진짜 정말 나쁜 놈들이야, 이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이스라엘의 모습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모습이 비록 원망과 불평이 많고 짜증이 가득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들을 입히시고 먹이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생명을 주는 자가 바로 하나님이야 라는 것을 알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게는요, 그 만나라는 양식을 주셨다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양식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신약 성경의 복음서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모세가 있었던 이 출애굽기 시대부터 3500년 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수많은 일들을 하셨죠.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내쫓으시고, 근데 그러면서 많이 가르치시는 일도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는데 다 어떤 사람들? 가난하고 굶주린 사람들만 다 찾아왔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먹지도 못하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먹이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시 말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먹지 못할 때 하나님이 주신 만나가 무엇을 상징할까요? 무엇을 나타내는 걸까요? 뭐냐면 바로 이 땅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단순히 이스라엘을 먹이고 그들에게 뭐 정말 그런 굶주림을 채워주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진정한 생명을 줄 것이고 진정한 생명의 떡을 줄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분이 누구시다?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겁니다. 만나와 메추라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떡이 누구다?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생명을 주셨습니까? 자신이 십자가에서 찔리시고 찢기시고 피 흘리시면서 우리가 그 분을 믿기만 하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출애굽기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신 그 주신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원망하고 불평만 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그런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셔서 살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생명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죽을 수밖에 없고 죄투성이고 정말 허물이 너무나 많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이 양식을 주셨는데 어떤 양식을 주셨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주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잘 살고 뭐 성공하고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우리를 이 땅에서 살고 또한 죽어서도 하나님 나라에 가게 하는 그 영원한 생명을 누가 주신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러한 하나님, 또 우리를 위해 생명의 떡이 되신 그 예수님을 잘 믿고 영원히 그 영원한 그 천국에서 하나님과 행복하게 정말 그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사용중 친구들과 선생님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